104. 도금 송록의 신안왕 자란과 예장왕 자상이 예 담제도인 업 팔공산 한데 도인이 설 다명이라 자상이 미제하고 왈 차는 감노야라 하언 다명이리오 하니라.
뜻풀이. 송록에 이르기를 신안왕 자랑과 예장왕 자상이 팔공산 담제도인을 만나러 갔는데 도인이 차를 대접했다. 자상이 맛보고 말하기를 이것은 감로이지 어찌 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다고 했다. 참고자료 송록, 송약과 같은 책으로 추정되고 그 내용은 남조 송해 60여 년간의 역사 기록일 것이다.
신습한 자, 난세란, 참조어, 구불, 물굽이 만, 이를 도달할 예, 조예, 학문에 도달한 정도, 조예가 깊다. 흐릴담.
105. 도금 왕미의 잡시에 적적엄 고각하고 요요 공광하라. 대곤 경불귀하니 수령 금취가라 하니라.
뜻풀이 왕미의 잡시에 이르기를 높은 누각은 적적함에 쌓였고 넓은 집은 텅 비어 쓸쓸하고 고요하네. 그대 기다려도 끝내 돌아오지 않으니 이제 옷매무새를 고치고 차나 마셔야지라고 했다. 참고자료 왕미 415에서 443 남조송의 문인으로 자를 경연이라 했으며 낭야군 임기, 지금의 사안동성 임기시의 명문인 왕씨 가문 사람.
신습한자, 고요할 적, 적적, 가릴 엄, 엄폐, 쓸쓸할 요, 료, 큰 집, 처마하, 옷깃 거느일령, 대통령, 참조어, 명령, 개오동나무, 회초리, 차, 가.
106. 도금 포조의 매 영위 저향명부라.
뜻풀이 포조의 누이 동생인 영휘가 향명부를 지었다. 참고자료 향명부 영휘가 지은 향차에 관한 노래일 것으로 추측된다. 현재의 실물이 전해지지는 않으나 송대 여류시인 심청지가 쓴 속포 영휘 향명부가 전해지고 있다.
신습한자, 저리너물포, 빛날 휘, 분명할, 지을 저, 입을 붙일 착.
107. 도금 남제 세조 무황제 유조의 아 영좌상에 신물이생 위재하고 단설병과와 다음과 건반과 주포이라 하니라.
뜻풀이 남북조 시대 남조의 남제, 세조 무황제의 유조, 왕의 유언에 말하기를 나의 제사상에는 희생으로 제물을 삼는 일을 삼가고 다만 떡, 과일, 차, 말린 밥, 술, 포만 차리도록 하라고 했다. 참고자료 남제, 중국 남조 6조 시대, 5 동진, 송, 제, 양, 진의 제479에서 502년 나라로 남조 송말의 남제 태조 고황제 소도성이 반란을 진압하고 송으로부터 선양으로 개국한 나라다. 그의 아들 소색이 무황제이다.
신습한자, 영좌, 신주, 위패, 영위를 모셔놓은 자리. 희생생, 희생, 희생, 포, 말린 고기 포, 육포.
108. 도금 양 유효작의 사진안왕 향미등계에 전조 이맹손이 선교제하고 수사미 주 과 순 저 포 초 명 팔종이니이다.
뜻풀이 남조의 양나라 유효작이 진안왕에게서 쌀 등속을 받고서 올린 글에 이르기를 전조관, 조칙을 전달하는 관리인 이맹손이 교지를 전하면서 미, 쌀, 주, 술, 과, 오이, 순, 죽순, 저, 절인 채소, 포, 말린 고기, 초, 식초와 명, 차 등 8가지 하사품을 전했습니다.
신습한자, 너그러울 작, 여유작작, 걸량, 도시락 향, 등속, 등등, 학용품 등속, 열, 열일, 엿줄, 사례개, 장계, 지방에 파견된 관원이 서면으로 임금에게 보고함 또는 그 보고서, 드리울, 베풀, 전달할 수, 채소절임 저, 식초초.
도금, 기필 신성하고 미방 운송하고 강담 주절은 매창행지진하고 강장 탁교는 월 집정지미하고.
뜻풀이. 미, 쌀의 기운이 신성에서 나는 쌀보다 향기롭고 알차며 주, 술맛은 운송에서 나는 술보다 좋습니다. 순, 죽수는 물가에서 솟은 마디가 창행, 창포의 뿌리와 마름나물의 진귀함을 앞서고 과, 오이는 강장, 밭둑길에 뻗어 올라 잘 자란 것이 즙정, 지붕을 잘 이인 것의 아름다움을 능가합니다.
신습한자, 향기로울 필, 기풀, 연못담, 뽑을 추, 추출, 멀리 떠날, 뛰어날 매, 창성할, 창포, 창포창, 창성, 마름행, 뽑을 탁, 꼬리, 날개 교, 기울, 보충알, 지붕 일집, 집.
도금 수비 순속 야균이나 읍사 설지려라. 자리 도병하리 하여 조여 경지찬이라. 명동식찬하고 초류만감이라.
뜻풀이, 수, 육포는 잘 재워둔 약윤, 노루 고기는 아니지만 설지려, 눈 속에서 얼린 노새고기와 같이 향기롭습니다. 절인 채소와 자, 젓갈 은 항아리에 절인 하리, 강잉어보다 특이하여 경지찬, 붉은 구슬처럼 선명함과 같이 운치가 있습니다. 농하게 익은 것이 아니라 원형을 유지하면서 선명한 색깔을 내고 있습니다. 명, 차는 식찬, 밥과 같고, 초, 식초 종류는 감귤의 신맛을 생각나게 합니다.
신습한 자, 부끄러울, 바칠, 올릴, 음식수, 진수성찬, 노루균, 향내벨 읍, 당나귀려, 여, 생선젓갈자, 다를, 특이할, 괴이할 리, 리, 잉어리, 오옥경, 밥, 음식, 정미, 깨끗할, 선명할 찬, 잡을, 조종할, 부릴, 지조, 운치조, 조종, 지조, 얼굴, 드러날 안, 감자나무 감, 감귤.
도금 면천리 수경하고 생삼월 종취하여 소인이 회해하니 대난망이니이다.
뜻풀이. 먼 길을 떠나는 사람이 밤새 곡식을 방아질 해야 하는 것을 면하게 하시고 3개월이나 걸려 식량을 모아야 하는 수고로움을 덜게 해주셔서 소인이 은혜를 입었으니 그 큰 후의를 잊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하였다.
신습한자, 방아찔용, 아름다울, 훌륭할 의.